이천십사 년에 설립된 국내 콜드 체인 스타트업 에스랩 아시아가 만든 그리니 박스입니다. 이 그리니 박스는 여러분께서 병원에서 접종하실 코로나십구 백신을 운반하는 용도로 쓰이게 됩니다. 의약품 전문 용도로 만들어진 이 박스의 내부를 한번 들여다보시겠습니다. 먼저 뚜껑을 열면 이렇게 종이 박스 안에 어, 특수 단열재 박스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 특수 단열재 박스 안에는 이 파란색 모양의 냉매제로 정온을 유지할 수 있는 어, 장치를 하게 됩니다. 정육면체 각 겉면을 파란색 냉매제로 감싸줍니다. 이 냉매제는 어, 칠십이 시간 동안 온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기능을 하게 되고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으시는 백신은 이 작은 크기의 박스에 포장되어서 냉매 처리된 이 그리니 박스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박스 문을 닫고 최종적으로 가장 윗단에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냉매제, 단열재 순서로 덮어주게 됩니다. 종이 박스를 닫으면 병원에 도착하는 백신 운송 박스가 완성됩니다. 박스는 칠십이 시간 동안 이 도에서 팔 도 의약품이 상하지 않는 온도를 유지하게 되고요. 크기는 팔 리터와 십삼 리터 두 가지 크기로 각급 병원에 운송되게 됩니다.